할아버지, 왜 매일 할머니 사진만 보세요? 할머니 보고 싶어요?
72세 김철수 할아버지. 할아버지는 대답 없이 사진 속 할머니를 쓰다듬으셨습니다. 그날 밤 손녀 지은이는 할아버지 서랍에서 50년 묵은 편지 다발을 발견했습니다. 노란 편지지에 적힌 할머니의 필체. 여보, 제가 먼저 가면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. 당신은 꼭 오래오래 사세요. 할머니가 세상을 떠나기 일주일 전 병실에서 떨리는 손으로 쓴 마지막 편지였습니다. 하지만 할아버지는 할머니 없는 3년을 견디지 못하고 계셨습니다. 매일 같은 자리에서 같은 시간에 할머니 사진을 보며 눈물 흘리는 할아버지.
할아버지, 저 여기 있어요. 제가 매일 할아버지 보러 올게요. 할머니가 하늘에서 보면 기뻐하실 거예요.
그날 이후 지은이는 매일 할아버지를 찾아갑니다. 할머니 사진 앞에서 함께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며 당신의 부모님은 안녕하신가요? 오늘 전화 한 통 어떠세요?